네, 여러분 HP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재미난 옛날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굉장히 풍요로운 마을이죠. 보라보라한 그런, 보라보라? 아니죠. 빨강빨강한 대궐이 있었고 그 옆에는 아주 푸릇푸릇한 너무너무 좋은 그런 양질의 땅을 가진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열심히 일을 하는 농부들이 살고 있었고요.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또 비옥한 토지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기 때문에 마을에서는 굉장히 소득도 좋았고 평화롭게 잘 살았답니다. 그 마을에 있는 임금님은 걱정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이 어느 누구도 불평불만 없이 열심히 다들 잘 일을 하고 행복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점점 점점 마을에서 쌀도 늘어나고 옥수수도 늘어나고 양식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돈이 많이 생겼겠죠. 그것으로 곡식을 사서 또 사료를 사서 돼지도 키우고 송아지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점점 점점 풍요로워졌어요. 그러니 이 마을 사람들은 불평불만이 없이 잘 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마을에 문제가 생겼어요. 왠지 모르게 땅이 좋아지질 않아서 더 이상 곡식이 자라나지 않고 또 이 곡식을 팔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없으니까 돈도 정말 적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사료를 살 수가 없고 사료를 먹이지 못하니까 가축들도 잘 키울 수가 없었겠죠. 마을은 점점 피폐해져 가기 시작했어요. 땅도 점점 갈라지고 또 비옥했던 그 토지도 영양분 없는 땅으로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씩 점점 점점 말라가고 얼굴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더는 못 참겠다 하면서 신문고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신문고를 두드리면 누구한테 연락이 갈까요? 그렇죠. 바로 임금님께 연락이 바로 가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이 올린 신문고는 임금님 귀에 들어가게 되었고 임금님은 그 즉시 바로 그 자리에 있는 도승지에게 이 말을 전하게 됩니다. 파란색으로 있는 큰 스피커로 고함을 지르죠. 지금 당장 각 고을의 수령에게 어떤 정책을 내리고 있는지 마을을 잘 보살피라고 전하거라! 라고 도승지에게 명령을 내리게 되죠.
도승지는 그래서 이 전가를 가지고 각 마을에 있는 수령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수령은 사또예요, 사또. 각 마을에 있는 사또는 이 전가를 받고 나서 어떻게 하냐. 사또 밑에는 우리가 이조도 있고 호조도 있고 또 판조, 아전들도 있고 군졸도 있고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밑에 부하들을 시켜서 일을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기에 보이는 분홍색 나팔이죠. 당장 가서 마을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알아보고 오거라. 마을 사람들을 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포졸들 그리고 각 이조 이런 사람들은 마을로 가서 홍수가 나서 무너진 곳은 없는지, 각 토지들은 얼마나 훼손됐는지, 마을 사람들의 영양 상태는 어떤지 확인을 하면서 이 땅을 같이 일구어 나가라고 막 자극해주면서 힘내라고 얘기도 하고 땅을 비옥하게 해야 된다고 방법도 알려주고 교육도 시켜줍니다. 그러자 점점 마을의 땅이 푸르게 푸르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거름을 주고 영양분을 주고 푸르게 돌아온 이 땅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바로 땅에서는 곡식이 다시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쌀이 풍족하게 자라났습니다. 이 쌀이 나오기 시작하자 이 사람들은 그것을 갖다 팔아서 돈이 나오기 시작했죠. 점점 점점 다시 풍족한 예전의 모습을 찾게 됐죠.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은 더 이상 신문고를 두드릴 일이 있을까요? 그쵸. 더 이상은 신문고를 두드릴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임금님도 아까는 파란색 스피커 크게 얘기했던 거를 그렇게까지 얘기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저 도승지한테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만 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도승지도 각 수령들한테 예전처럼 많이 관찰한다거나 많이 전가를 보낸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각 사또들도 마찬가지죠. 아까는 빨리빨리 가서 백성들을 도와라 하던 사또들도 더 이상 이 포졸들과 이방들을 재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홍색 스피커도 줄어들었죠. 이제 이방과 포졸들도 각 농민들마다 찾아다니면서 뭔가를 계속 교육을 더하거나 독려하거나 이 사람을 일으켜 세우거나 그러지 않아도 마을의 양식과 돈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 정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왜 HPO 채널이라고 해놓고 이런 옛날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제가 예전에 수업 시간에 여러분께 회장님, 회장님 비서, 부장님, 부장님 비서, 일개 사원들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오늘은 그거를 임금님, 사또, 일반 백성에 빗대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HPO 축, 여성건강 간호학에서는 이 HPO 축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H, hypothalamus는 시상하부죠. 여성 호르몬에 대해서 가장 위에 있는 상위기관입니다. 여기서는 생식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호르몬을 나오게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 있지만 우리는 여성건강 간호학이니까 GnRH 하나만 일단 기억을 합시다. 이 GnRH라는 호르몬을 시상하부에서 분비하게 되면 GnRH는 어디에 가서 작용을 하냐? 아까 도승지는 백성한테 일일이 가지 않아요. 도승지는 사또한테 간다 그랬죠? 그래서 P, 뇌하수체로 가게 되죠. 즉 뇌하수체를 자극을 하는 것이죠. 그럼 뇌하수체 사또는 누구를 일을 시키냐 하면 바로 이방 포졸들이었습니다. 즉 뇌하수체는 생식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나오게 합니다. 여기는 지금 생식샘 자극 호르몬 분비 호르몬인데 이건 오타입니다. 생식샘 자극 호르몬을 방출합니다. 그러면 이 생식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이란 무엇이냐? 바로 생식샘, 성선. 우리 여성건강 간호학에서는 난소겠죠? 그래서 그것을 자극하기 위해서 FSH, 난포 자극 호르몬, 황체를 형성되는 걸 자극하려고 LH를 분비하는 것이죠. 그럼 이 아이들은 난소에 가서 자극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난소에서는 성선 호르몬들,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인히빈, 테스토스테론 등등등의 각종 호르몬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아까처럼 이러한 호르몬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더 이상 시상하부는 자극을 받지 않죠. 그러므로 당연히 GnRH가 줄어들고 그것 때문에 뇌하수체가 자극을 받지 않으므로 당연히 성선 자극 호르몬도 줄어들게 되고요. 이런 과정을 계속 계속 반복하는 것이 음성 되먹이 기전입니다.
지금 보시면 도표로 정리한 내용인데요. 기관, 표적기관, HPO, 제일 위에 시상하부에서 생식샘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는 호르몬, 즉 여성건강간호학에서 GnRH를 분비하죠. 그러면 이것은 녹색 점선을 따라가서 뇌하수체 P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즉 P를 자극하는 거죠. 그러면 P에서 분비하는 호르몬은 무엇이냐? 바로 성선 자극 호르몬, 생식샘 자극 호르몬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성선, 생식샘이라고 하면 여성건강간호학에서 오바리라든가 고환이 되겠는데요. 우린 먼저 오바리 하나만 기억을 합시다. 난포를 자극하는 호르몬 혹은 황체 형성을 자극하는 호르몬, 황체화를 시키는 호르몬. 그래서 FSH와 LH가 그 두 가지가 되겠고요. 얘네들은 녹색 선을 따라가면 오바리, 즉 난소에 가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럼 거기서 드디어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등등등 이런 성선 호르몬이 분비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HPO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